뭐야 이거?
아, shit.
뭐야 이거? 나 지금 순간 꼬미인 줄? 무슨 조선시대 무슨 조충병이야? <laughs> 어우 씨.
와, 아, 화장실이 급했는데 좀 잠깐 일 좀 보겠습니다.
바.
꼬사티비.
오늘은 근데 이게 데이즈 할 때는 그랬던 것 같아. 유튜브 쪽보다 확실히 트위치 쪽이 많았어, 시청자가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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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on't shoot, don't shoot. 어, please, don't shoot. Friendly. 어, 씨. 어, friendly. 어. 아, 덱을 두고 맞서 싸우는 게 문제가 아니라 지금 잠깐만 좀비가 오니까. 왔다, 왔다, 왔다. 쟤 왔다, 쟤 왔다. 왔어, 왔어, 왔어. 붕대 감는 소리 나는데? 앞에 있다. 아까 한 발밖에 없는 거 아니야 지금? 아, 네 발 남은 거야. 아니야, 아니야. 됐어. 약실에 한 발이고. 오케이, 다섯 발이야 총. 착각했어. 얘 지금 붕대 감는 소리 났는데? 날 쏘러 온 걸까 얘가? 에이 프렌드. 발소리 난다. 왔다. 총 들고 있는 소리 나는데? 꺼냈다. 장전한다. 이 새끼 탄치였다 이거. 이건, 이건 백 퍼센트 오는데? 온다. 앞에다. 나이스. 오케이. 별거 없는데? 뭐야 이거?
아, shit.
뭐야 이거? 나 지금 순간 꼬미인 줄? 아, 개뿔도 없어. <laughs> 뭐야 이게? 내가 friendly라고 했는데 왜 온 거야? 어? 내가 만만해 보였어? 어? 탄은, 탄은 있었냐 이거? 얘 탄 없을 것 같은데. 야, 탄도 없어. 얘, 아니 왜 따라온 건데? 그러면 마이크로 얘기라도 하던가. <laughs> 너무 미안하지 않아 이거? 사실은 고민형을 전하려고 따라온 거 아닐까? <laughs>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. <laughs> 그렇게 감동적인 세상이 아닙니다 여기는. 그거 칠 점 육이 들어가지 않아요?
어, 얘 탄창이 없네.
칠 점 육, 칠 점 육이 근데 삼 구탄이 아닌 것 같은데 걔가.
<laughs> 칠 점 육 삼 구탄이요.
아, 맞아요? 아, 이거, 이거 가져가시고.
고, 꼬사님, 제가 지금 그 집으로 가고 있는데
네.
음?
좀비가 너무 많아요.
좀비가 많다고요? 해치워야지 그럼.
저 보이시나요?
잠깐만, 잠깐만. 아, 뭐, <laughs> 잠깐만.
아, 이거 똑같이 누르고 있어.
아니, 준비 좀 하게, 진짜.
아! 아, 아, 죽겠다.
일단, 일단 뛰어, 일단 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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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. 그렇지, 나이스 샷. 자, 잡고 있어봐. 나 지금 장전을 안 해놨어, 총을. 아, 미치겠네. 잠깐만. 탄박스 안 뜯었잖아. 아.
아, 빗나갔다.
한 번 더, 한 번 더.
어?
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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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약실에 넣고. <laughs> 저 무슨, 조선시대 무슨 조충병이야? <laughs> 한 발 넣고 한 발 쏘고. 미치겠네. 아, 나. 기다려. 계속 돌아, 돌아, 계속 돌아, 돌아야 돼, 돌아야 돼.
난간 때문에 그러나?
반대로 일단 이거로 다 하자.
아, 돌아버리겠네.
난간 때문에 그러나? 아니, 아.
Nope. 뚝배기.
들어와요, 빨리. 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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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로, 뒤로, 여기, 여기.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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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들어. 문 닫어, 문 닫어, 문 닫어. 어우, 씨.
와,
<laughs>
바.
아, 화장실이 급했는데 좀 잠깐 일 좀 보겠습니다.
미쳤나봐. 아, 미치겠네. 지금 방송 네 시간 십팔 분 만에 만난 거 알아요? 다 같이?
그 일 보는데 좀, 그, 딴 데 보겠습니다.
어? 아, 왜요? 아, 왜요? 나 여기 종이 들고 있는데 닦아줄게, 내가 이거.
일 보는데.
나 이거 뭐 헝겊도 있는데.
아, 닦, 닦아주세요. 닦, 닦아주세요.
<laughs> 미쳤나봐.
닦아주세요.
아, 씨.
아, 미쳤어, 진짜. 아니, <laughs> 아, 빨리 안 입어, 빨리? <laughs> 미쳤네, 진짜. <laughs> 씨.
구독과 좋아요 아, 부탁드립니다. 아직도 구독 안 했어요? 그건 좀 아닌 것 같아. 아직도 구독 안 했어요? 아, 부탁드립니다.